안녕하세요, 제임스입니다. 간만에 훈련 투어를 왔어요. 교육 투어죠. 예, 모래사장 통과하는 교육 투어로 왔는데, 시작부터 지금 벌써 난리도 아니에요. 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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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풀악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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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서, 스탑! 이야, 악셀 발로. 이야, 끝!
에라이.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
예, 여기 엄청 부드러운 모래라. 그러니까 한번 자가 탈출 한번 해봐요.
네.
어차피 하다 힘들면 저회가 쉬면 되니까.
네.
예. 요 상태에서 메꿔 놓고요. 그냥.
오케이.
완전히 안 돌려도 되고, 요로 나가면 되겠다.
네.
예. 형님, 이거 그래 세워놓고 앞에 모래도 좀 치우고, 요 앞에 모래도 좀 파내뿌고, 예, 발로. 어이구야. 괜찮았어. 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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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! 완전히 풀 스로틀. 더 당겨야 돼. 그렇지! 컨트롤을 해줬어야 돼.
아이, 신발이 끼었어. 아이씨.
그렇게 속도가 나면 그 속도를 조금 낮춰도 돼요. 뭐야. 전화가 와. 잘한다, 야. 잘한다, 잘한다. 그래, 앞에 보고. Good, good, good. 야. 와. 최병기 선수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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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저래 타야 된다고. 악셀로 놓으면 안 된다고. 야, 쟤 소질 있네. 어허, 정면으로 맞았다. 야, 너무 많이 안 써도 되는데. 자, 하나, 둘, 셋. 내가 저쪽까지 옮겨줄게요. 오후 되면 체력 너무 많이 빼면 안 되니까.
감사합니다.
조금씩 빼어나가면 되니까. 뒤에 나와요. 여기 일단은 앞을 좀 파내고 가는 게 나아요. 내려가지고 앞바퀴 박혔잖아. 앞을 파내 까내고. 안돼, 안돼, 안돼. 제캐. 방크러치 엄청 쓰시는 기라.
금방 나가지고.
용아, 왜 안 갖고 노?
근데 절로 가면 안 돼?
왜?
일로
일로 가로질러. 여기가 저거 좋네. 앞에 흙 좀 파내, 앞에.
그럴 때 스타트도 2단이에요?
야, 약하잖아.
아니야.
RPM이 약했어. 인철이가 최고 잘했어.
프락셀!
야, traction 안 껐니? Traction control.
오케이, 됐어요.
한번 도와줘야 되겠다. 땡겨줘. 지금 반쯤 빠졌단 말이야. 땡겨줘.
한 번만 땡길게요, 갈 때.
그래.
와, 이거
이래 타야지.
클러치.
어?
클러치
이번엔 완전히 다 뛰고 땡겨갖고 그나마 괜찮다.
아, 방금 다 뛰고 땡긴 거야.
어, 다 뛰고 땡긴 거야. 반크러치 저런 바로 녹아버리지. 다 뛰고 땡긴 거라.
다시 돌아가야 하잖아요. 아, 헛바퀴 도는 거.
어, 추진력으로 가야 돼요. 중량급이라.
그러니까 저번에 형수한테 1단 놓고 땡길 안 가더라고요.
어, 가긴 가는데 속도가 안 나.
네, 그러니까 점점 점점 가라.
그래. 근데 3단까지 넣어도 된다. 달릴 때는. 오히려 3단이 더 잘 가.